네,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자, 저희 시간이 왔는데요. 자, 일단 좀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한 가지 좀 당부드리고 싶은 부분들이 있습니다. 뭐 다름이 아니라 카톡방에서 저를 사칭해서 <laughs> 그렇게 뭐 또 카톡방으로 1대1로 대화하시는 그런 방들이 있는데 그런 방들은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절대 저희들은 지금 1대1 전문가들 1대1로 상담을 안 해드릴 뿐더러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금전적인 요구나 그런 게 없으니까요. 절대 그런 부분들은 상담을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네, 그 부분 한번 좀 짚고 넘어가고요. 자, 그리고 지금 현재 그 보유 종목, 말씀드렸던 보유 종목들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셀트리온 헬스케어부터 좀 볼게요. 자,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좀 보도록 할 텐데, 자, 어제 같은 경우에 좀 강하게 좀 반등을 좀 주긴 했는데, 아쉽게도 오늘 같은 경우에는 시장의 영향을 좀 받아서 마이너스 3.2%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하방 경직을 만들어갈 수 있는 위치니까요. 저는 걱정할 필요는 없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자, 그리고 다음 종목으로, 자, 다음 종목으로 한글과 컴퓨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한글과 컴퓨터를 말씀드릴 텐데, 자, 한글 컴퓨터 같은 경우에는 또 시장에 좀 어떻게 보면 영향을 받아서 좀 내려오고는 있습니다. 내려오고는 있지만, 자, 우리가 좀 봐야 될 부분들은 지금 현재 동사가 AI 쪽이라든가 그리고 빅데이터 사업을 지금 현재 추진하고 있고 그에 대한 인수 합병을 많이 했습니다. 뭐 그렇기 때문에 뭐 한글과 컴퓨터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여기서 다시 한 번 더 저점 잡고 상승 전환할 수 있는 위치니까요. 이 부분에 있어서는 좀 홀딩해서 좀 대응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는 휴켐스를 좀 보도록 할게요. 휴켐스. 자, 휴켐스 같은 경우에도 이제 탄소 배출권이 워낙 가격이 좀 상승하다 보니까 좀 말씀드렸던 부분인데 아쉽게도 주가는 조금 내려오긴 했습니다. 뭐 내려오긴 했지만 그래도 우리가 좀 지켜볼 필요는 있다라 말씀드리고 아직까지는 좀 박스권 흐름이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파라다이스 말씀드릴게요. 파라다이스 같은 경우도 제가 최근에 말씀드렸는데, 자, 파라다이스 같은 경우에도 오늘 마이너스 1.9, 거의 뭐 마이너스 2% 정도 보여주고 있지만 추세적으로는 지금 현재 문제는 없다라고 좀 보고 있고요. 상승 추세가 좀 이루어지고 있고 평균 거래량이 좀 늘고 있다. 이 부분들은 분명하게 말씀드리지만 긍정적인 신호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다음 종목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한국석유를 말씀드릴게요. 자, 한국석유 같은 경우에 이틀 연속 상한가를 좀 가고 있습니다. 이틀 연속 상한가를 가고 있고, 자, 한국석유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어떻게 보면 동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상장되어 있는 주식수가 65만 5천 주밖에 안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 무상증자 얘기가 나왔고, 뭐 무상증자 얘기가 나오다 보니까 어제도 상한가하고 오늘도 상한가하는 흐름들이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좀 단기적으로 이슈화되고 좋은 종목들을 앞으로도 많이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추천주, 오늘의 그 말씀드릴 소개주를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편입을, 종목 하나를 편입할 텐데요. 다름이 아니라 푸드나무입니다. 푸드나무. 자, 푸드나무에 지금 현재 25,600원, 25,600원에서 매수 대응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푸드나무 같은 경우에는 많은 분들이 지금 현재 뭐 아시는 분들도 있고, 아직까지 주린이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잘 모르시는 분들도 아마 계실 겁니다. 그리고 아마 지금 뭐 직업적으로 헬스라든가 좀 운동 쪽으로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푸드나무에 대해서 좀 잘 알고 계실 것 같아요. 그만큼 다이어트라든가 우리가 헬스 건강 부분에 있어서 동사 같은 경우에는 OEM으로도 이제 판매를 하고 있고 B2C 사업 쪽에도 랭킹닷컴을 통해서 많은 매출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년 매년 2018년, 2019년, 2020년 그리고 올해도 마찬가지고 꾸준하게 매출 성장성을 보여주고 있다는 부분들, 전혀 지금 코로나의 영향을 받지 않고 온라인 사업이 잘 되고 있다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봤을 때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그리고 동사가 최근에 보면 중국도 진출을 했습니다. 이런 부분도 우리가 볼 필요가 있다는 말씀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자료 화면을 보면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료 화면을 좀 보도록 할 텐데 푸드나무입니다. 푸드나무. 그야말로 이제 나무에 먹을 게 많이 달려있는 나무라고 볼 수 있는데, 자, 제가 첫 번째 자료를 좀 보여드리면 보시는 것처럼 인터넷 쇼핑 쪽이랑 모바일 쪽입니다. 모바일 쪽 보면 2013년도부터 2019년도까지의 자료, 통계청의 자료를 좀 가져왔는데, 보시는 것처럼 지금 인터넷 쇼핑은 코로나 이전에도 꾸준하게 성장성을 보여주었고요. 오히려 코로나가 발생하기 이전까지도 2019년까지도 계속 지속적인 상승 분위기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다 모바일 시장도 마찬가지로 오히려 인터넷 쇼핑보다 모바일 시장이 엄청난 성장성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들이죠. 다음 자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자료 보시게 되면, 자, HMR 시장입니다. 간편 우리가 뭐 편의점이나 아니면 우리가 마트에 가서 간편하게 이제 조리해서 먹을 수 있는 이 HMR 시장에 있어서 크게 성장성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특히나 요즘 1인 가구, 2인 가구가 좀 늘어나다 보니까 특히 지금 HMR 시장이 상당한 성장성을 꾸준하게 보여주고 있다는 걸 우리가 데이터상으로 볼 수 있는 부분들이죠. 자, 세 번째 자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자료 보시면 푸드나무에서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전자상거래 플랫폼도 가지고 있고, 자, 그에 대한 이제 OEM OEM 관련된 내용들도 있고, 그리고 건강기능식품 콘텐츠도 뭐 동사에서 만들고 있는 모습들이고요. 이렇게 해서 지금 현재 다양하게 지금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상당한 지금 매출과 영업이익을 증가시키고 있다는 부분들, 이 부분들 우리가 관심 있게 봐야 되고, 주가 또한 지금 현재 크게 움직임을 보여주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부터 강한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위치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질문을 좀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종목은 제가 뭐 작년에도 사실 그 코로나 어려운데 20%대 영업이익 성장을 보였고, 뭐 회사 탄탄한 거, 예, 사실 인정하고 또 자리도 봤더니 굉장히 좋던데, 예, 최근 들어서도 이건 시황과 관련된 말씀인데, 박수범 매니저님 갖고 있는 종목들 대체로 어제는 파라다이스, 또 지난번에는 뭐 보험회사들, 이런 식으로 하면서 한국석유도 사실은 그 내수주에 가까운 종목이니까 푸드나무도, 예, 그렇게 본다면 이제 경기 순환상으로 수출주들이 많이 가던 시절은 좀 지났고, 이제 뭐 내수주 쪽으로도 순환이 돈다고 보시고 갖고 오신 건지, 관련해서 view를 좀 듣고 싶습니다.
일단 저는 뭐 두 가지입니다.
네.
일단 기술적인 흐름이 상당히 좋고요.
네.
그리고 수급적으로 보더라도 외국인과 기관의 양매수가 엄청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주가가 횡보 구간을 만들어주고 있는 구간에 있어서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이 좋다는 부분들, 그리고 동사 같은 경우에는 국내에서 닭가슴살로 굉장히 유명한 기업이기도 하고, 그리고 이번에 아니죠. 지금 현재 중국에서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중국 시장을 진출했고 본격적인 성장성은 올해부터 2021년부터 중국 시장을 통해서 성장성을 크게 보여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기 때문에 뭐 그렇다면 우리가 푸드나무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가격대에서 충분히 공략할 수 있는 좋은 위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